제가 유튜브 영상을 봤는데 동 가는 거를 봤어요.
음.
그래서 그 영상을 보고 아, 여기는 아, 괜찮다. 그래도 이제 이기적으로 상업적으로 하는 회사들 같지 않고 거기에 마음에 끌려서 여기 바로 신청을 하고 다른 곳은 아예 찾아보지도 않았어요.
어. 아, 아, 그랬구나.
<laughs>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저는 고집코리아 사 기 수료생인 박준수라고 합니다.
고집코리아라는 데가 어떤 데예요?
처음에 이제 세척부터 시작하셔가지고 샤시도 하고 집수리도 하고 홈케어에 대한 많은 것들을 이제 가르쳐 줄 수 있는 학원 사업과 실제로 시공도 같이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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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떤 과목을 배우셨어요?
저는 종합과정 다 배워가지고요.
아,
에어컨, 세탁기 세척, 집수리, 그리고 샤시, 그리고 무타공 티비나 보일러 배관 청소 이런 것들도 같이 배우고 있습니다.
음. 지금 수료하신 지 지금 인터뷰 시점이 이제 이 주차 되었고, 실례지만 올해 우리나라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이 주차제. 네. 예전 나이로는 서른한 살이고요. 지금 나이가 바뀌어서 이제 서른 살. 원래는 이제 제가 전기 전공이기 때문에 전기 자동화 쪽 일을 이제 하다가 전기 쪽으로 이제 직장 생활을 하기에는 수익도 너무 적고 배우고 싶은 생각은 있는데 막 자격증을 막 많이 요구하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오 년 정도 근무를 하고 택배도 한 사 년 정도 하고 중간에 잠깐 보험도 <laughs> 일 년 해보고 적성을 찾다가 제가 좋아하는 이제 전기 일을 하면서 사람들을 어떻게 하면 좀 도와주면서 일을 할 수 있을까 싶어가지고 이제 찾는 와중에 고집코리아를 알게 되었습니다.
음, 음, 음. 근데 이런 집수리 교육기관은 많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 고집코리아를 결정하신 어떤 이유가 있는 거예요?
가장 큰 거는 제가 유튜브 영상을 봤는데 봉사활동 가는 거를 봤어요.
음.
그래서 그 영상을 보고 아, 여기는 아, 괜찮다. 그래도 이제 이기적으로 상업적으로 하는 회사들 같지 않고 고객들하고 같이 도와주면서 뭔가 하려는 회사구나 라고 싶어서 거기에 마음에 끌려서 여기 바로 신청을 하고 다른 곳은 아예 찾아보지도 않았어요.
어. 아, 아, 그랬구나.
<laughs>
교육기관이 대략 언제부터 언제까지였어요?
원래는 구월달 수료 기간이었는데 이제 교육이 겹치면서 이제 교육이 진행되는 게 있다 보니까 사 기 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오 기 때 같이 일정 부분 이제 같이 수료를 하기 때문에 추석도 끼고 이래가지고 거의 두 달 배운 것 같습니다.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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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육 내용이 어떠세요? 평가를 내리실 수가 있겠어요?
대표님께서 블로그 마케팅을 많이 하시고 전문가셔가지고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수정을 해야 되는지 피드백도 직접 주시고, 제가 이제 집이 서울에 있고 이제 본사가 이제 평택에 있다 보니까 거리가 멀어서 이제 기숙사 생활을 하는데 대표님이 이제 저녁에 들어오셔가지고 블로그에 대한 이제 추가적인 교육도 밤늦게까지 열두 시 넘어서까지도 막 알려주시고 수료가 끝나기 전에도 이제 오더 전화가 들어오게끔 많이 도와주셨어요.
아, 이 주 됐으니까 뭐 수입이라고 할 것까지는 없지만 그 회사에서 주는 오더랑 자체적으로 만들어내시는 오더를 봤을 때 이 주 동안 지금 몇 건을 나가셨어요?
네. 그 전에는 오더를 이제 받으려면 실측을 먼저 방문을 해야 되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 주 동안 실측을 한 스무 군데를 돌아다닌 것 같아요.
어휴.
그래서 그 중에 이제 대부분 이제 오더가 생겨서 십일월 달 초까지는 이제 예약이 차 있어서 앞으로 일정이 너무 머리가 아픈. <laughs>
김영진 팀장님 오랜만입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아, 예. 오늘 그 이 주 전까지만 하더라도 수강생이었던 박준수 대표님 쫓아다니면서 인터뷰를 하고 있는데, 이분이 수강생일 때는 어땠는지, 일을 금방 배웠는지 그런 것들이 궁금해서, 기술적인 습득은 좀 빨랐어요?
어, 좀 빠른 편이셨고 과거에 어떤 일을 하셨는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이것저것 많이 해보신 대표님 계셨더라고요.
어,
그래서 다른 교육생이라고 비교는 아닌데 조금 뭔가 이제 자기만의 스타일로 이렇게 많이 하시려고 연구하고 그런 모습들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어, 음, 음, 네, 음,
제가 알려드린 방법이 있지만 제가 알려드린 게 정답은 아니거든요.
음,
이게 집수리라는 게 너무 이제 범위가 많고 자기만의 스타일로 이렇게 조금 유도리 있게 하시는 게 많이 필요합니다, 이 업종이. 그래서 저도 맨날 현장 갈 때마다 좀 변수에 많이 부딪힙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변수에 대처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많이 길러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게 능력이고 집수리할 때는 좀 필요적인 센스 같아요.
그러면 그 마지막으로 기술 시공 쪽으로 하시는 사업자분들이 겪어야 될 난관들이 보이잖아요.
네네.
그러면 창업하고 일 년이 안 된 분들은 어떤 걸 겪을 것 같고 어떻게 이겨내야 되는지 간단한 대-, 저 팀장님만의 팁이 있다면.
어, 창업하시고 나서 일단 고객 응대면부터 많이 힘드실 거예요. 엠오티라고 하는데 기본적인 절차는 다 있는데 너무 딱딱하게 하진 마시고 이제 고객이랑 많이 편해져야지만 내가 일할 때 편해지거든요. 그래서 고객님하고 이제 응대하실 때 언변이라든지 그런 그 센스, 농담도 이렇게 하면서 하면은 내 마음적으로도 많이 편해지고 일하면서도 많이 도움이 될 거예요.
음, 음,
그런 노하우도 많이 기르셔야 되고, 기술적인 면에서는 자기 걸 만들어야 돼요.
음,
누가 알려준 대로만 하면은 결국 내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자기만의 스타일로 강구를 하셔야 되고, 어려움이 많을 거예요. 집수리라는 게 단일 종목만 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다방면으로 공부를 많이 셀프로 많이 하셔야 됩니다. 저도 똑같은 현장을 계속 연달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거 했다 저거 했다 하기 때문에 매번 하루하루가 새로운 마음으로 <laughs> 하는 마음이에요. 기술적인 걸로도 숙달이 좀 되는 게 좀 많이 더딘 직종이에요. 이거 했다 저거 했다 똑같은 걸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일 년 동안은 많이 힘드실 수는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일 년이 지나고 나면은 이제 기계적으로 일을 하실 수 있는 단계가 올라가시면은 스트레스는 별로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어, 어,
네.
저라면 잘 받아주실 거죠?
그렇죠. <laughs> 당연히. 전화도 지금 하루에 <laughs> 몇 번이 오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그 박준수 대표한테 화이팅 인사 한 번만 해주시고 끝낼게요.
네. 네네. 아, 예. 박준 사장님, 그동안 교육 잘 받으셨는데 이제 현장 같이 나가시고 저랑도 몇 번 작업하셨는데 잘하실 거라고 저는 가장 기대가 되는 사장님입니다. 현장에 나가셨을 때 어려움이 있으면 전화 주시고 서로 도와가면서 어려움이 있으면 도와가면서 하는 관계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 그러면 현장에 갔을 때 판단하는 순간순간마다 약간 망설여지는 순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럴 때마다 좀 본사에서 도움을 주세요.
집수리 하시는 팀장님들도 따로 계시고 세척하시는 팀장님들도 따로 계셔가지고 팀장님마다 이제 전화통화를 드리면 이제 바로바로 피드백도 해주시고 같이 고민도 해주시고 또 밤늦게도 이제 <laughs> 통화를 드리면 이제 다 받아주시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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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친절하게.
아, 그동안 스무 건 견적을 나가셨던 얘기는 그 스무 건 견적이 주로 어떤 시공이었던 거예요?
보통은 도어 교체 하시거나 필름 아니면은 주방 후드 교체, 소화기 교체, 주방에 대한 것들이 이제 대부분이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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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년 이맘때쯤 때 본인의 모습이, 박 대표님의 모습이 어땠으면 좋겠어요?
일 년 뒤에는 사업자로 있다 보니까 소득에 대한 안정성이 없거든요, 사실.
음.
그래서 내년에는 대출을 원하는 만큼 받을 수 있는, 예, 사업자가.
그런 사업자가 되겠다. 어휴, 목표가 명확하시네요.
네.
월 매출을 얼마를 만들어야 되겠다. 이 정도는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목표가 있으세요?
지금 수준으로 봤을 때는 팔백만 원까지는 이제 여유롭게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잠 안 자면?
잠을 안 자면은 뭐 끝이 없지 않을까요? 아직 젊기 때문에. <laughs>
멋있으세요. 앞으로 고집코리아 오더, 그 다음에 개인적으로 만들어내는 오더로 일 년 뒤의 목표를 초과 달성하시기를 기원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카메라 보고 본인 광고 한번 해주세요.
네, 저는 서울 구로에 거주하고 있는 위드하우스라는 회사 대표입니다. 저의 이름은 박준수입니다. <laughs> 많이 찾아주시고요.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고 최대한 만족할 수 있는, 그리고 저렴하게 가성비 있게 할 수 있는 방법으로 찾아뵐 테니까 많이 연락 주시면은 더 좋은 품질과 보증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